자, 보십시다. 태양광 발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일단 말 그대로 아까 여기서 포인트를 잡자. 태양의 빛이니까는 빛이라는 에너지를 요 단어 직접 무엇으로 전자를 움직이게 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거. 그러니까 태양만 있으면 아까 얘기했지만 태양은 수명이 몇 년? 100억 년이거든. 근데 50억 년 정도 살고 있으니까 50억 년이니까 뭐 없어질 일은 없으니까 고갈 염려는 없어요. 대기오염. 얘를 직접 했으니까 중간 과정이 없잖아. 다이렉트 빛만 있으면 전기가 생겨요. 그러니까 오염물질. 여기서 잠깐만. 이래서 이제 질문을 많이 하라는 게 알아도 몰라도 조금만 찜찜해도 질문하라는 게 이런 거 설명하기가 편하니까. 온실기체 배출하지 않는다. 온실기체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온실효과, 지구온난화 할 때 누구? 이산화탄소하고 메테인. 얘는 무엇이야? 화석연료를 과하게 사용했거나 아니면 가축, 우리 가축을 많이 사용했을 때 나오는 거 전혀 상관이 없죠. 이렇게 되면 요거 하나로 앞에 부분도 지구온난화 내용도 같이 살짝 복습이 되어지니까 그래서 질문을 많이 하라고 하는 거야. 항상 얘기했지만 질문이 성적이야. 태양 전지를 이용하여 태양 전지를 전기 에너지를 미친 거죠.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아니지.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거니까 틀렸네. 그다음에 계절과 일조량의 계절과 왜 이렇게 흔들리지? 일조량의 영향을 받 전력 공급이 불안정하다. 그렇지? 여기서 아까 잠깐 얘기한 거야. 왜 계절이 태양광하고 뭔 상관인데? 여름, 겨울. 살짝만 연습 삼아. 여름 햇빛 많이 비쳐요. 겨울 햇빛 많이 안 비쳐요. 그 다음에 일조량. 여름에는 일조량이 커요. 겨울에 일조량이 작아요. 그래서 예측. 내가 어떻게 말을 할 수. 근데 여름이면 일조량이 많겠지. 여기까지 인정. 근데 여름 때, 장마 때 햇빛 많이 비치니 안 비치니? 비가 내리잖아. 이해가 되죠? 오케이. 불안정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뭐, 들으면 무슨 말인지 알면 아, 저렇게 보면 포인트만 잡아주시면 되어져요. 자꾸 자꾸 질문해 주세요. 잠깐만 이거 지우고 질문 들어왔어요. 나 질문 들어오는 거 좋아해. 350, 51쪽에 3번의 니은. 태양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데 고른 것은 핵융합 과정에서 방출된 핵융합, 그치? 복습. 수소가 헬륨으로 방출되는 에너지는 모두 지구, 오, 요거 때문에 문제인 거지. 아까 치면 이 태양 에너지는 20억 분의 1만 지구로, 아이고, 여기다 쓰면 안 되지. 지구로 도달하죠. 일단 기억은 아닙니다. 핵융합은 무거운 원자가 어야! 무거운 원자, 가벼운 원자, 가벼운 원자, 무거운 원자. 무거운 원자가 가벼운 거가 된 건 분열인 거지. 오케이. 핵 변환이 되는 현상 아니에요. 가벼운 원자가 무거운 원자가 되는 걸 핵융합이라고 하지요. 니은번 아닙니다. 반응 전 수소 원자에게 질량의 그렇지. 전 수소 원자의 합은 후 헬륨의 원자의 누가 더 크다? 전이 크다. 왜? 질량 결손 전에서 후로 갈 때 빠져나가거든. 오케이. 그래서 전이 크다라는 게 맞죠? 틀렸네. 답은 디귿만 답이 돼야 되겠네. 답은 그래서 2번이 답이 될 거예요. 되었습니까? 또 질문. 5번 들어왔습니다. 오, 동현이가 모르는 게 있어? 이씨, 왜 몰라? 모를 수도 있지. 자, 5번 들어왔어요. 응? 보십시다. 여기서 보면 다음은 태양전지의 구조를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제 얘가 이제 반도체와 연결이 되어지는 건데 먼저 그림을 좀 더 얘를 확대해 볼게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뭔지 모르겠는데 N형 반도체가 있고 P형 반도체가 있고 PN형 접합, 여기 접했다는 뜻이야. 여기 이런 거. 자, 그러고 봤더니 어떻게 돼 있어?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여기서는 플러스는 원자 핵이에요. 플러스들은 아니, 양공이라고 써져 있구나. 양공, 비어있는 공, 영어로는 홀이라고 해서 공간이에요. 공간. 그 다음에 전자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되어져 있냐면 얘네들이 전자가 지금 이렇게 이동하는 게 좀 보이는데 전자들이 그렇대요. 이동을 해. 이동을 전자의 이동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빛 여기 있네. 빛 에너지를 지웠어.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바로 이거야. 전자의 이동이에요. 누가 의해서? 빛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전자를 이동하게 해서 전류가 발생을 하게 되어지는 발전 방식을 우리는 줄여서 태양광 발전이라는 말을 쓰지요. 자, 그쵸? 계속 나왔다. 그냥 건너뛰지 말고 외워. 그냥 그치. 오케이. 그다음
그래요? 아니에요.
빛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정답이 4번이래요.
정답이 4번이래요? 빛 에너지가 함정이다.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 빛 에너지가 어떻게 전자를 이동시켜서 전류 때문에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형태. 요런 거 함정이야. 함정. 그러니까 요런 빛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빛 에너지가 전자를 움직이게 해서 전기 에너지가 생기는구나. 전기 기구의 흐름, 여기서 밑줄 전류의 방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잡아줘야 돼. 한 번만 잡아주면 돼요. 전자의 이동은 어디에서 어디로 움직여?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전류의 방향은 전류의 전자의 이동, 전자의 방향, 이동 방향. 이동 방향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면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가주셔야겠죠. 오케이. 그래서 전자가 어디서 움직였는지를 보시면, 잠깐 나 좀 봐줄게. 지금 요 그림에서 확대해 볼게요. 지금 요건 썼으니까 지울게. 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전자를 보십시다. 전자는 지금 전자가 지금 전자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전자는 어디에서 어디로 흐르는 것이야? 전기기구에 흐르는 전류의 봐봐. 전기기구를 기준했을 때 여기로 했을 때 흐르는 전류는 지금 얘가 전지가 된 거예요. 이렇게 박스로. 오케이? 그러면 A에서 전기기구 B로 흐른다. 지금 그림을 낚이게 했구나. 야, 그림이 낚이게 됐어. 잘 봐. 여기가 N형 반도체니까는 지금 전자가 있는 거고 여기는 P형 반도체가 전자가 부족한 상태지. 그러면 이 태양빛이 들어가면 전자는 어디에서 어디로 흘러? 이쪽으로 가야 되죠. 이 그림에는 전자가 이렇게 갔다라고 되어 있지만 태양 에너지 전자가 갔으니까 전자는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즉 전자는 어디에서 어디로 흘러? B에서 전기 기구로 가서 A로 흐르는 거잖아. 저기요. 나 혼자 하는 거 아니지? 이해됐어?
전자가 원래 어디 있었는데
응?
전자가 이렇게
전자가 여기만 봐. 여기만. 여기 N에서 P, P에서 N.
전자가 N에서 P로.
N에서 P로 가잖아. 그러면 P로 가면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B에서 전기가 A로 갔다고. 그러면 전류는 전자의 이동 방향과 반대여야 되잖아. 그쵸? 그럼 전류는 어디에서 이거에 반대니까 A에서 전기기구를 거쳐 B로 가는 거지. 되었습니까? 오케이. 빛을 비추면 내부의 전자가 이동하여, 그치. 여기서 빛을 비추면 전자가 이동해서 전류가 흐르는 것이니까 답은 니은 디귿이 되는 게 맞겠네. 오케이.
전자의 이동이 전류는
전류라는 건 전하의 흐름. 그러니까 잠깐 교과서적인 정의를 볼게. 전류라는 말의 뜻은 전하의 이동을 전류, 흐른다는 뜻이거든. 전류의 이동은, 근데 전하는 플러스 전하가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전하가 있어요. 이 플러스 전하는 뭐냐면 원자핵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원자핵보다 전자가 얘가 더 많으면 플러스 전하를 띠고 여기서는 원자핵보다는 전자가 더 많았을 때 마이너스를 전하를 띱니다. 이유는 원자핵은 플러스를 극을 얘 마이너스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거든. 그래서 여기서 근데 여기서 원자 조금 깊이 들어가자. 원자핵은 진동을 하지 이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전자가 이동을 하게 되어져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있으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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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근데 전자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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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는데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 있던 전자들이 이쪽으로 이동할게요. 그러면 상대로 이쪽에는 플러스들이 많으니까 플러스 전하가 된 거고 이쪽은 전자가 더 많이 왔으니까 마이너스 극이 된 거지. 오케이? 그래서 요건 좀 교과서적인 이야기라서 그래서 전자가 안에서는 일로 이동할수록 이쪽은 플러스, 이쪽은 마이너스. 그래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간다 해서 반대적 개념으로 성립을 한다는 거. 오케이.